자비로우신 주님, 생명의 아침을 열어주시니 감사합니다. 새로운 아침의 문턱에서 주님을 뵙고자 몸을 일으켰습니다. 고요한 음성을 그리워하며 주님 앞에 나왔습니다. 새벽의 자욱한 침묵 속에서 주님의 음성을 기다립니다. 아침 이슬처럼 맑은 은혜로 우리를 적시어 주십시오. 떠오르는 태양처럼 우리 마음에 밝은 빛을 비춰 주십시오. 새벽 공기를 가르는 새들의 노래처럼 오늘 하루 우리의 입술에 하나님 높이는 음성을 넣어 주십시오. 이 새벽 성삼위 하나님의 귀하신 이름을 마음을 드높이 찬양합니다. 하나님, 2024년 한 해의 반환점을 돌아 7월의 첫날을 맞습니다. 2024년의 상반기도 여느 때처럼 힘껏 살아왔습니다만 아쉬움이 남지 않는다고 하면 거짓이겠습니다. 감사한 일이 없지 않지만 간사한 우리 마음은 이루지 못한 일에 발목이 잡혀 회한의 마음으로 뒤를 돌아보기도 합니다. 내가 이룬다고 이룬 것이 바람에 흩날리는 먼지와 같아서 공들여 쌓아왔으나 흔적이 없는 것처럼 느껴지기도 합니다. 그러나 날마다 우리를 새롭게 하시는 하나님을 신뢰하며 어제의 그림자를 벗어던지고 새로운 빛을 향하여 나아갑니다. 주님, 우리의 무너진 과거 일랑 은총으로 덮어주시고 다시금 새로운 미래로 향하도록 우리를 인도해 주십시오. 하나님, 이 아침에는 성령의 열매 중에 충성을 구하며 기도합니다. 우리의 오늘 충성의 열매를 맺게 하시옵소서. 하나님의 신실하심을 본받게 하시옵소서. 우리는 비록 풍랑에 부유하는 작은 선박처럼 인생에서 조금의 시련만 찾아와도 뒤뚱거리며 흔들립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보다 우리를 더 잘 아시건만, 하나님의 손이 우리보다 우리를 더 든든히 붙잡고 계시건만 우리는 하나님을 신뢰하지 못합니다. 신뢰하지 못하고 불안해하며 또 두려워합니다. 하나님, 우리가 하나님을 진실로 믿게 하시옵소서. 입술만 달싹여 믿는 믿음이 아니라 환난을 겪을 때 몸과 마음과 영혼의 기개를 지키게 하시옵소서.
오늘 부른 찬양의 가사처럼 우리는 주님을 늘 배반하나 내 주 예수 여전히 날 부르사 그 참되신 사랑을 베푸십니다. 그 신실하신 사랑에 기대어 우리 삶의 방향을 바르게 조정하고 하나님을 향하여 힘차게 달려가도록 하시옵소서. 자비로우신 하나님, 소망의 성도님을 위하여 기도합니다. 지난 토요일 국내 선교 봉사 중에 손에 큰 부상을 입은 집사님을 위하여 기도합니다. 부상의 정도가 심하여 크게 걱정스러운 상황이었습니다만 그래도 수술이 원활하였다는 소식에 안도하며 감사합니다. 하지만 회복의 과정과 기간이 길게 남아 있습니다. 적게는 보름간의 입원 치료와 한 달 동안 손을 쓸 수 없는 상황이 이어집니다. 하나님, 회복의 모든 과정이 순적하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무엇보다 마음으로 많이 놀랐을 가족을 보듬어 주십시오. 이 일을 통하여 가족 서로가 유대를 확인하고 감사의 제목을 늘려가는 시간이 되도록 인도하여 주십시오. 뇌경색 진단을 받고 오늘 오전 9시 오른쪽 경동맥 시술을 받으시는 은퇴 권사님을 위하여 기도합니다. 현재 혈관 상태가 좋지 않고 당뇨 합병증도 염려되는 상황이지만 별다른 방법을 강구할 수 없어 시술을 선택하게 되었습니다. 그러나 이 모든 것이 하나님의 손 위에 있음을 굳게 믿습니다. 은혜의 하나님, 모든 상황을 주관하여 주시고 깨끗하게 회복시켜 주시기를 간청합니다. 또한 우리 소망의 성도님들의 오늘의 일상을 축복하며 기도합니다. 우리 성도님들 일터에 복을 내리시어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더 주시옵소서. 나의 힘으로 감당할 수 없는 일을 만나 일이 어그러지지 않게 보호하여 주시옵소서. 그러나 또한 나의 한계를 벗어나는 일을 만나거들랑 하늘을 향하여 납작 엎드릴 줄 알게 하시고 오로지 겸손과 인내의 태도로 헤쳐가게 하시옵소서. 오늘 우리 성도님들이 만나는 모든 관계를 위해서도 기도합니다. 우리 성도님들의 표정마다 생기가 넘치고 말끝마다 정다움이 가득하여서 접촉하는 모든 사람과 더불어 평화를 이루게 하시옵소서. 가정에서 사랑과 애정을 누리고 일터에서 신망과 격려를 받아 함께 더불어 살아가는 일이 복되도록 하시옵소서.
이제 말씀의 자리로 나아갑니다. 살아계신 하나님의 살아있는 말씀을 기다립니다. 말씀을 마주하는 이 순간 우리의 영혼을 정결하게 하시옵소서. 귀를 쫑긋 열어 주님 음성을 민첩히 듣게 하시고 마음을 크게 넓혀 주님의 지혜를 온전히 받아들이게 하시옵소서. 성령님께서 밝게 비추심으로 주님 말씀의 뜻을 깊이 새기게 하시옵소서. 또한 들은 말씀을 오늘 하루의 길 양식으로 삼아 우리 영혼이 배불러 든든한 채로 하루를 지나게 하시옵소서. 우리 안에서 말씀이 무르익어 우리의 입으로 나가는 모든 말이 하나님의 다정하신 마음을 반영하게 하시옵소서. 그리하여 오늘 우리를 만나는 모든 사람이 우리 입술에서 나가는 말을 통하여 하나님 말씀의 흔적과 접촉하도록 하시옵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이 아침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구약성경 예레미야서 42장 18절에서 43장 13절까지입니다. 우리 한 목소리로 말씀을 받들어 읽습니다. 만군의 여호와 이스라엘의 하나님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나의 노여움과 분을 예루살렘 주민에게 부은 것 같이 너희가 애굽에 이를 때에 나의 분을 너희에게 부으리니 너희가 가증함과 놀램과 저주와 치욕거리가 될 것이라. 너희가 다시는 이 땅을 보지 못하리라 하시도다. 유다의 남은 자들아, 여호와께서 너희를 두고 하신 말씀에 너희는 애굽으로 가지 말라 하셨고 나도 오늘 너희에게 경고한 것을 너희는 분명히 알라. 너희가 나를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 보내며 이르기를 우리를 위하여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 기도하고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서 말씀하신 대로 우리에게 전하라. 우리가 그대로 행하리라 하여 너희 마음을 속였느니라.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서 나를 보내사 너희에게 명하신 말씀을 내가 오늘 너희에게 전하였어도 너희가 너희 하나님 여호와의 목소리를 도무지 순종하지 아니하였은즉 너희가 가서 머물려고 하는 곳에서 칼과 기근과 전염병에 죽을 줄 분명히 알지니라.
예레미야가 모든 백성에게 그들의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 곧 그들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자기를 보내사 그들에게 이르신 이 모든 말씀을 말하기를 마치니 호사야의 아들 아사랴와 가레아의 아들 요하난과 모든 오만한 자가 예레미야에게 말하기를 네가 거짓을 말하는도다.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는 애굽에서 살려고 그리로 가지 말라고 너를 보내어 말하게 하지 아니하셨느니라. 이는 네리야의 아들 바룩이 너를 부추겨서 우리를 대적하여 갈대아 사람의 손에 넘겨 죽이며 바벨론으로 붙잡아 가게 하려 함이라. 이에 가레아의 아들 요하난과 모든 군 지휘관과 모든 백성이 유다 땅에 살라 하시는 여호와의 목소리를 순종하지 아니하고 가레아의 아들 요하난과 모든 군 지휘관이 유다의 남은 자 곧 쫓겨났던 여러 나라 가운데에서 유다 땅에 살려 하여 돌아온 자 곧 남자와 여자와 유다와 왕의 딸들과 사령관 느부사라단이 사반의 손자 아히감의 아들 그다랴에게 맡겨둔 모든 사람과 선지자 예레미야와 네리야의 아들 바룩을 거느리고 애굽 땅에 들어가 다바네스에 이르렀으니 그들이 여호와의 목소리를 순종하지 아니함이러라. 다바네스에서 여호와의 말씀이 예레미야에게 임하여 이르시되 너는 유다 사람의 눈 앞에서 네 손으로 큰 돌 여러 개를 가져다가 다바네스에 있는 바로의 궁전 대문의 벽돌로 쌓은 축대에 진흙으로 감추라. 그리고 너는 그들에게 말하기를 만군의 여호와 이스라엘의 하나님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보라, 내가 내 종 바벨론의 느부갓네살 왕을 불러오리니 그가 그의 왕좌를 내가 감추게 한 이 돌들 위에 놓고 또 그 화려한 큰 장막을 그 위에 치리라. 그가 와서 애굽 땅을 치고 죽일 자는 죽이고 사로잡을 자는 사로잡고 칼로 칠 자는 칼로 칠 것이라. 내가 애굽 신들의 신당들을 불지르리라. 느부갓네살이 그들을 불사르며 그들을 사로잡을 것이요 목자가 그의 몸에 옷을 두름같이 애굽 땅을 자기 몸에 두르고 평안히 그곳을 떠날 것이며 그가 또 애굽 땅 벧세메스의 석상들을 깨뜨리고 애굽 신들의 신상들을 불사르리라 하셨다 할지니라 하시니라. 아멘.
무릇 경건한 기독교인에게는 이러한 태도와 자세가 있습니다. 무릇 자기가 하나님을 믿고 또 내가 하나님을 신뢰한다고 확신하고 또 믿는 사람은 당연히 이런 태도를 지니겠죠. 이런 겁니다. 하나님, 그저 한 말씀만 하십시오. 하나님 한 말씀만 하시면 제가 순종하겠습니다. 우리에게 이 마음이 있지요. 이 마음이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때때로 이렇게 생각합니다. 내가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지 못하는 까닭은 나에게 순종하고자 하는 마음이나 의지나 태도나 자세가 없어서가 아니라 내 귀에 하나님 음성이 들리지 않기 때문이다. 그래서 주님 한 말씀만 하십시오. 종이 듣겠나이다. 우리 이 태도를 늘 지니며 살아갑니다. 그러나 오늘 아침 그 마음과 태도를 깡그리 깨 부수시기를 바랍니다. 왜냐하면 오늘 성경이 인간의 실상을 보여주기 때문입니다. 성경은 우리에게 하나님을 일러주는 책이기도 하지만 인간 영혼의 도해이기도 합니다. 인간 영혼을 주석하는 책입니다. 인간 영혼의 아름답고 고귀한 면도 보여주지만 동시에 인간 영혼의 가장 추악하고 또 추잡한 면도 보여줍니다. 오늘 본문이 보여주는 인간 영혼의 모습은 그렇죠. 하나님께 간절히 기도했습니다. 이스라엘의 도망자들, 이들은 더 이상 도망갈 곳이 없어서 하나님을 찾았습니다. 주님 한 말씀만 해주십시오. 좋든 싫든 내가 따르겠습니다. 여러분, 그 마음은 진심이었겠습니까? 거짓이었겠습니까? 진심이죠. 그 말을 할 때, 하나님의 음성을 구할 때, 하나님의 뜻을 구할 때 그들의 마음은 진심이었을 겁니다. 우리도 그렇지 않습니까? 우리가 주님 음성 구할 때 그 마음처럼 간절하고 진곡한 마음이 없지 않습니까? 그러나 그들의 귀에 그들의 예상과 빗나가는 말씀이 들렸을 때 그들은 진실했던 마음을 잃어버렸고 곧바로 하나님의 대적자, 하나님의 예언자를 대적하는 사람들이 되었습니다. 여러분, 이 전환을 우리 어떻게 이해해야 할까요? 먼저는 이것이 우리의 모습이다.
우리의 모습이다. 우리도 늘 진실하게 하나님의 뜻을 구하지만 우리도 별거 없습니다. 나의 뜻과 위배하는 하나님의 말씀을 만날 때, 나의 고집을 꺾어야 하는 하나님의 음성을 들을 때, 나의 자존심 내려놓고 내가 손해를 봐야 하는 상황을 만날 때, 우리가 한편으로는 하나님의 뜻이 뭔지 알지 라고 생각하지만, 그러나 하나님의 뜻과 돌아설 때가 얼마나 많습니까? 우리가 살면서 나를 거슬러 진실을 말하는 사람의 그 소리, 그것을 받아들이지 못하고 왜 나를 대적하지? 왜 나를 모욕하지? 왜 나의 적대자가 되지? 라고 생각했던 적이 얼마나 많습니까? 우리도 오늘 성경이 보여주는 이 인간 군상의 모습에서 한치도 벗어나지 못했다 여기면서 이 말씀을 받아야 하겠습니다. 이 말씀은 우리에게 기도와 순종의 자세를 재고하라고 일러줍니다. 기도의 자세는 이런 것이죠. 우리는 우리가 기도하면 하나님을 움직일 수 있을 거라고 믿습니다. 틀리지 않죠? 틀리지 않은 이해입니다. 그러나 기도의 시작이 그렇더라도 기도의 뜻은, 끝은 무엇이겠습니까? 우리가 새벽마다 하는 이 주기도문에 있지요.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해주십시오. 뜻이 하나님으로부터 발화되면 그것이 땅에서 나를 통하여 이루어 주십시오. 하나님, 하나님의 뜻이 거기에 있으니 내가 하나님의 뜻에 나를 맞추겠습니다. 이것이 우리의 기도의 끝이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P.T. 포사이스라는 신학자는 이렇게 썼습니다. 기도는 약속이기도 하다. 모든 진정한 기도에는 서약이 따른다. 그렇지 않으면 진실한 기도가 아니다. 삶에 밀착되어 있는 기도가 아닌 것이다. 기도해 놓고서 응답을 얻기 위해 최선을 다하는 생활을 하지 않는다면 진실한 기도를 했다고 할 수 있겠는가? 기도는 서약이다. 기도는 약속이라고 말합니다. 기도는 내가 하는 이 말에 나를 묶는 것입니다. 내 말에 나를 묶는 것입니다. 하나님, 내 삶에 이러이러한 것 필요합니다. 이렇게 구할 수 있죠. 그렇게 구했다면 그 말을 하나님께 올려드림과 동시에 그 말에 또 나를 묶어야 합니다. 내가 하나님의 은총 속에서 그 일을 이루고자 또 최선을 다해야겠지요. 하나님께 구해놓고서 그냥 바닥에 덜렁 누워서 감 떨어지기를 바라는 것, 이것은 기도하는 자세가 아닙니다. 내가 기도를 했다면 그 기도에 나를 묻고 그 기도의 말에 나를 실어야겠지요. 약속하는 겁니다. 그러니 이 이스라엘의 망명자들, 이 사람들은 기도를 크게 오해했습니다. 하나님, 한 말씀만 해주십시오. 좋든 싫든 듣겠습니다. 이렇게 기도했다면 그 기도는 하나님과의 약속인 줄 알았어야 했습니다. 그 기도에 나의 존재 전부를 걸어야 했음을 알았어야 했습니다. 우리의 기도가 그래야 하죠. 하나님께 여러 가지를 구할 때, 나의 가장 내면에 있는 깊은 간구를 구할 때, 하나님, 마치 마법사처럼 나에게 마법을 베풀어 주십시오. 데우스 엑스 마키나처럼 내 삶에 기적적으로 일해 주십시오. 그런 바람 가질 게 아니라, 하나님, 하늘의 뜻이 땅에서 이루어진 것처럼 하나님의 뜻이 내 삶에서 이루어지기를 나도 간절히 원합니다. 그러므로 그 간절한 뜻에 나 자신을 함께 드립니다. 그 간절한 뜻에 내가 함께 동참합니다. 하나님께서 이루시는 일에 나도 동역자가 되겠습니다. 이것이 기도하는 자의 기본적인 자세이겠습니다. 기도는 말에 나를 묶는 것이다. 기도는 서약이다. 이 말씀 기억하면서 여러분 오늘 기도의 자리에 나가시길 바랍니다. 또 하나 생각할 것은 우리가 순종에 관해서도 생각을 해봐야겠습니다. 우리는 순종, 이렇게 생각할 수 있습니다. 내가 순종하지 않는 이유는 그것이 하나님의 말씀이 아니기 때문이다. 혹은 내가 순종하지 않은 이유는 순종하지 않을 만한 다 이유가 있기 때문이다. 그렇죠. 내가 보기에 옳은 일이면 우리 순종하지 않겠습니까? 우리 순종하지 않을 때에는 그게 내가 보기에 아무래도 아닌 것 같아요. 우리 그럴 때 순종하지 않는다라고 생각하고 순종하지 않는 게 아니라, 하나님, 내가 하나님께서 주신 이성을 사용하여 정확히 판단하겠습니다 하면서 순종하지 않죠. 오늘 이스라엘의 망명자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이들의 현실적 판단으로 볼 때는 하나님의 말씀이 틀리게 보일 수 있죠.
이스라엘에 남아있으면 바벨론 왕에게 죽을 수도 있다. 이게 현실적인 판단 아니겠습니까? 안전한 곳이 있으면 거기로 망명하는 것이 현실적인 판단 아니겠습니까? 그러니까 이들은 자기 눈이 보기에, 자기들이 보기에 현실적으로 옳은 길을 선택한 겁니다. 그러니 이들은 지금 내가 하나님을 배반한다는 마음으로 배반하는 것이 아니라 가장 좋은 길을 선택한다는 마음으로 선택한 겁니다. 하나님을 배반하는 줄도 모르면서 배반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 불순종하는 줄도 모르면서 불순종하고 있습니다. 사실 그것이 우리 인간의 실상입니다. 그런데 순종이란 이런 것이죠. 십자가의 성 요한이 순종을 이렇게 정리했습니다. 순종은 고행이다. 순종은 고행입니다. 이거 쉽게 되지 않아요. 매우 고통스러운 일입니다. 근데 무슨 종류의 고행이냐? 순종은 이성과 판단의 고행이다. 순종은 이성과 판단의 고행입니다. 그러니까 순종은 내가 보기에 옳은 것, 순종하는 것, 그건 누구나 다 해요. 그러나 순종은 나의 이성을 꺾는 겁니다. 나의 판단을 꺾는 겁니다. 나의 고집을 꺾는 겁니다. 나의 자존심도 꺾고 내가 보기에 옳다고 하는 모든 것을 꺾으면서 하는 것이 순종입니다. 그래서 어려워요. 그래서 쉽지 않습니다. 순종하려면 말씀을 듣는 영민한 귀도 있어야 하겠지만 그것과 더불어 자기를 부인하는 겸허한 마음이 있어야 합니다. 그것이 없고서는 우리가 백날 천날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또 들어봤자 순종하지 못합니다. 이성과 판단의 고행을 하지 못합니다. 그것이 우리의 실상이지요. 그러므로 내가 보기에 옳은 것 순종하는 것은 순종의 일부입니다. 그러나 순종은 내가 보기에 틀린 것, 나에게 손해를 끼치는 것, 나 자신을 부인하고 배반하는 것에 순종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순종하면서 내 마음에 좀 피가 나야죠. 순종하면서 내 마음에 좀 욕지기도 올라와야죠. 하나님, 이러려고 나 부르셨습니까? 순종하면서 내 자존심도 상하고 좀 마음에 분노도 생기고 내 무릎도 좀 꺾여야죠. 그것이 순종의 일입니다. 그러나 우리는 알고 있죠. 그 길이 참된 길이다. 그 길이 사는 길이다. 그 길이 하나님과 일치를 이루는 길이다. 이것이 우리의 고백입니다. 설교를 닫으면서 토마스 아퀴나스의 그리스도를 본받아에 나오는 기도문을 읽어드립니다. 제3권 제17장에 모든 염려를 하나님께 맡김이라는 장에 이런 기도가 등장합니다. 이것이 오늘 우리 모두의 기도이기를 빌며 기도문을 읽습니다. 주여, 주께서 말씀하시는 것이 참되고 옳습니다. 주께서 나를 위하여 염려하시는 것은 내가 내 자신을 위하여 염려하는 모든 것보다도 더 큽니다. 그렇기 때문에 자신의 모든 염려를 주께 맡기지 않는 사람은 그 서 있는 것이 지극히 불안정할 수밖에 없습니다. 주여, 주님을 향한 나의 뜻이 바르고 견고하다면 주님께서 기뻐하시는 대로 나에게 행하시옵소서. 주께서 내게 행하시는 것은 무엇이든지 다 선할 수밖에 없기 때문입니다. 나를 어둠 가운데 두시는 것이 주의 뜻이라면 나는 그렇게 하시는 주님을 송축합니다. 또한 나를 빛 가운데 두시는 것이 주의 뜻이라면 나는 그렇게 하시는 주님을 송축합니다. 나를 위로해 주시는 것이 주님의 뜻이라면 나는 여전히 그렇게 하시는 주님을 송축합니다. 또한 나로 하여금 괴로움을 당하게 하시는 것이 주님의 뜻이라면 나는 여전히 그렇게 하시는 주님을 송축합니다. 주님, 주님께서 내게 허락하시는 고난이라면 나는 그 어떤 고난도 기꺼이 감당할 각오가 되어 있습니다. 주님의 손으로부터 오는 것이라면 그것이 좋은 것이든 나쁜 것이든 달콤한 것이든 쓴 것이든 기쁜 일이든 슬픈 일이든 나는 무조건 받을 준비가 되어 있고 내게 주어진 그 모든 것에 대하여 감사할 것입니다. 주께서 나를 지켜주셔서 내가 그 어떤 죄도 짓지 않게 해주십시오. 그러면 나는 죽음이나 지옥도 두려워하지 않을 것입니다. 주께서 나를 영원히 버리지 않으시고 생명책에서 내 이름을 지워버리지 않으시는 한 그 어떤 환난이 내게 닥쳐도 나를 결코 해치지 못할 것입니다. 아멘. 이제 기도의 자리로 나아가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